안녕하세요. 동화책 읽어주는 콩이할머니랍니다. 오늘은 술이 나오는 그림 읽어드릴게요. 교원에서 나왔습니다. 아주 먼 옛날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백두산 기슭에 나무꾼 총각이 살았단다. 나무꾼은 날마다 백두산에 올라가 나무를 했지요. 나무를 많이 해서 쌀도 사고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생선도 사야지요. 타닥타닥 탁탁 나무꾼은 열심히 나무를 해서 지게에 가득 차면 장에 내다 팔고 또 내다 팔고 했어요. 그러던 어느 바람이 쌩쌩 부는 추운 겨울날이었죠. 그날도 나무꾼은 설날에 쓸 물건을 사기 위해서 산으로 가서 지게에 나무를 가득 했어요. 으흠, 아이고, 으흠. 아니, 저게 무슨 소리지? 앓는 소리 같은데? 어디서 나는 소리일까? 집으로 돌아가려던 나무꾼은 나무짐을 쥔 채 주위를 살펴보았어요. 그러고는 나무꾼은 소리가 나는 쪽으로 찾아갔어요. 그랬더니 처음 보는 움막이 하나 있는 거야. 참 이상하다. 여기에 이런 집이 없었는데? 움막 안에 들어가니 머리 허연 할아버지가 누워서 앓고 있지 뭐예요. 가르릉 가르릉 숨도 제대로 쉬지 못했어요. 막 숨이 넘어갈 것만 같았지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나무꾼은 할아버지를 흔들어 깨웠지만 앓는 소리만 겨우 낼 뿐 정신을 못 차렸어요.
게다가 그 움막은 너무 춥고 먹을 것 하나 없었지요. 굶주리고 추우니 병이 날 수밖에. 할아버지, 조금만 참으세요. 제가 방에 불을 넣고 소나무 껍질로라도 죽을 써드릴게요. 나무꾼이 불을 떼서 방을 훈훈하게 만들고 할아버지를 겨우겨우 깨워 죽도 떠드렸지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아무 말 없이 눈물만 쭈르르 흘리는 거예요. 할아버지, 이제 제가 날마다 와서 도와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튿날부터 나무꾼은 날마다 움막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온갖 정성을 다해 할아버지를 돌보았지요. 죽도 쑤어드리고 불을 지펴 방도 떳떳하게 하고 대소변 보는 것도 거들어 드렸어요. 젊은이, 고맙구려. 이제는 살 것 같네. 며칠이 지나자 할아버지는 기운을 차렸어요. 나무꾼의 부축으로 이제 밖에도 나갈 수 있었지요. 의지할 곳 없는 몸이 산중에서 병을 얻어 죽을 뻔했는데 젊은이 덕에 살았구려. 내 고맙다는 뜻으로 그림 한 장 그려주리다. 할아버지는 언제 아팠냐는 듯이 그림을 멋지게 그렸단다. 손에서 붓이 춤추는 것처럼 움직였어요. 푸른 소나무에 학이 한 마리 앉아있고 바위 밑에서는 샘물이 흐르는 그림처럼. 고맙습니다. 잘 간직하겠습니다. 다음 날도 나무꾼은 백두산으로 나무를 하러 갔어요. 할아버지가 그려준 그림을 품에 간직하고 말이야. 어? 움막이 어디로 갔지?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나무꾼은 어리둥절해서 고개를 갸웃갸웃 했지요. 그 움막이 깜짝같이 사라져버린 거야. 아무리 찾아도 움막도 할아버지도 보이지 않았어요.
나무꾼은 나무를 하다가 그림이 생각나 꺼내보았어요. 참 멋지다. 목이 마른데 이 샘물이 진짜 물이면 얼마나 좋을까? 나무꾼은 그림 속의 샘물을 만져보았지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야? 그림 속의 샘물이 진짜 맑은 샘물로 변하는 거야. 그뿐이 아니었어요. 학이 날개를 살랑살랑 움직였죠. 나무꾼은 두 손으로 샘물을 마셨단다. 그런데 마셔보니 그건 물이 아니고 술이었어요. 그 술을 마셔서 그런지 정신이 맑아지고 힘이 막 쏟았지요. 그제야 나무꾼은 깨달았어요. 그 할아버지는 신선이셨구나. 나무꾼은 할아버지도 없는데 산에다 넙죽 절을 하고 헐레벌떡 집으로 돌아왔어요. 어머니, 어머니, 이 그림 좀 보세요. 술이 나오는 그림이에요. 이 술을 마시면 피로가 풀리고 힘이 솟아요. 세상에, 술맛이 정말 좋구나. 참 향기롭다. 착한 나무꾼은 이웃 사람들에게도 술을 나누어 주었어요. 어, 그 술을 마셨더니 아프던 게 사라졌어. 일을 너무 해서 피곤했는데 그 술을 마시니까 개운해. 한참 자고 일어난 것처럼 몸이 가벼워. 사람들은 모두 모두 기뻐했지요. 이렇게 해서 술이 나오는 그림에 대한 소문이 멀리 멀리 퍼져나갔단다. 그림 속의 술을 마신 사람들이 하나 둘씩 나무꾼의 집으로 인사를 하러 왔지. 젊은이, 고맙네. 아무도 못 고치는 병을 그 술이 고쳐주었다네. 병이 나은 할아버지는 쌀을 잔뜩 실어오고, 건강해진 할머니는 비단을 한 보따리 이고 오고, 어떤 사람은 가족을 모두 데리고 와서 인사를 했어요. 나무꾼은 점점 부자가 되었단다.
술이 나오는 그림에 대한 소문을 원님도 들었어요. 그 원님은 백성들의 가난을 돌보지 않고 자기 욕심만 채우는 사람이었지요. 신기한 그림이 탐이 난 원님은 나무꾼을 꽁꽁 묶고 끌고 갔지 뭐야. 원님이 죄 없는 나무꾼을 다그치는데 갑자기 머리가 하얀 노인이 나타났어. 백성을 잘 돌보아야 할 원님이 어찌 그리 욕심이 많은고 왜 착한 사람의 물건까지 탐을 내느냐. 원님과 포졸들은 무서워서 어쩔 줄을 몰랐지요. 그런데 나무꾼이 얼굴을 들어 살펴보니 글쎄 그 움막에 살던 할아버지였어요. 할아버지는 원님을 호통치고 그림을 빼앗더니 그림 속의 학을 한번 문질렀지요. 그러자 그림에서 진짜 학이 훨훨훨 날개짓을 하며 나오더니 노인과 나무꾼을 태우고 날아갔어요. 나무꾼이 사는 백두산 쪽으로 아주 멀리 멀리 훨훨 날아갔단다. 구독, 좋아요 주세요.